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생에는 중요한 만남이 있습니다. 만남이 우리의 삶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리웨이원의 인생에 가장 중요한 7인을 만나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외딴섬이 되지 말라. 주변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사람들은 대개 마음의 문을 열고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며 주변 사람들을 긍정적으로 대합니다. 그리고 나와 다른 타인의 장점을 배우기 위해 노력합니다. 우리가 관계 맺기를 통해 성장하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좋은 점을 배우기 위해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사람과 사람 사이의 선 지키기. 자신이 서 있을 위치가 어디인지 확실히 알게 되면 잘하는 것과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개성에 어울리는 목표를 세운 후에 알아야 할 것 중 하나는 균형을 잡는 힘입니다. 적절한 선을 지키는 것. 이것은 한 사람의 긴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자 성숙함의 상징이 되곤 합니다. 세상 모든 일에는 적절한 선이 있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고 하지 못하는지, 또 무엇을 해야 하고 하지 말아야 하는지 아는 것이 적절한 선을 지키는 법입니다. 어떤 일을 계획하거나 추진할 때, 인간관계를 맺을 때에도 이러한 적절한 선을 지키는 일은 아주 중요합니다. 모든 인간관계에는 거리 두기의 미학이 필요합니다. 셋째, 당신의 과거를 알고 싶다면 당신의 현재 상황을 들여다보십시오. 당신의 미래를 알고 싶다면 당신의 현재 행동을 들여다보십시오. 시편 121편 7절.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아멘. 이사야 53장 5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